안녕하세요. 오늘은 웅진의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 그리고 최근의 여러 변화들을 좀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특히 그 주력 계열사인 웅진 씽크빅 상황이랑 또 새롭게 인수한 프리드라이프 이야기가 아주 흥미로운데요. 바로 시작해보죠. 자, 웅진, 뭐 다들 아시겠지만 지주회사로서 아이티 서비스 사업을 직접 하고 있고요. 또 웅진 씽크빅, 이건 교육이죠. 그리고 웅진 북센, 출판 유통, 웅진 컴퍼스, 영어 교육, 웅진 플레이도시 레저, 이런 다양한 자회사들을 관리하고 있죠. 근데 최근에는 화장품 사업, 웅진 휴캄이죠. 그리고 골프장, 렉스필드 씨씨, 여기에 이어서 상조 서비스, 프리드라이프까지. 어우, 사업 영역을 정말 많이 넓혔어요. 자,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연결 실적부터 한번 볼까요? 매출이 이천삼백삼십칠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삼십억 원 수준이네요. 근데 작년 같은 기간이랑 비교하면 영업이익이 꽤 많이 줄었어요. 그런데 또 당기순이익은 칠십일억 원으로 영업이익보다 오히려 더 높게 나왔습니다. 이 부분 좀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본업에서 직접 벌어들인 이익, 영업이익이죠. 그건 줄었는데 뭐 금융수익 같은 영업 외적인 부분에서 이익이 좀 발생하면서 최종적인 순이익은 뭐 상대적으로 괜찮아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본업의 수익성이 좀 안 좋아졌다는 신호일 수도 있거든요. 특히 그 부채 비율이 한 삼백사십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게 다소 높은 편이라서 재무 안정성 측면에서는 조금 주의가 필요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회사별로 실적을 뜯어보면 희비가 좀 엇갈렸어요. 지주회사의 아이티 부문은 구십일억 흑자, 그리고 렉스필드 씨씨, 골프장이죠. 여기도 이십이억 흑자로 선방했는데 아, 역시 핵심인 웅진 씽크빅이 육십일억 원 영업 손실을 기록했고 웅진 컴퍼스도 약간 적자였어요.
아, 역시 웅진 씽크빅의 육십일억 손실, 이게 가장 좀 마음에 걸리네요. 뭐 에이아이 학습이라든지 AR피디아, 증강현실 기반 독서 시스템 같은 거요. 이런 에듀테크 분야에 힘쓴다고 들었는데 일 분기 성과는 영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구조조정 이야기도 좀 들리던데 이게 아무래도 실적 부진과 관련이 깊겠죠.
네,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육십일억 원 적자는 이게 상당히 부담스러운 숫자거든요. 교육시장 경쟁은 점점 치열해지고 있고 또 에듀테크로 전환하는데도 시간과 비용이 계속 들어가니까요. 단기적인 실적 압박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구조조정 가능성도 뭐 이런 배경에서 나오는 이야기로 봐야겠죠. 뭔가 성과 개선이 시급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음, 상조업계 일 위인 프리드라이프를 덜컥 인수했다는 점, 이게 참 흥미롭습니다. 자금 마련하려고 천억 원 규모의 영구채, 그러니까 이게 사실상 만기가 없는 채권이잖아요. 이것까지 발행했고요. 교육기업 이미지가 강한 웅진이 왜 갑자기 상조 사업에 뛰어든 걸까요?
음, 가장 큰 이유는 역시 새로운 성장 동력 확보 목적이 크다고 봐야 합니다.
프리드라이프는 작년에만 매출 이천칠백육십칠억 원에 당기순이익이 칠백오십팔억 원을 기록한 어, 굉장히 알짜 기업이죠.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일단 매력적이고요. 또 최근에 상조산업 트렌드가 그냥 단순히 장례 지원 중심에서 벗어나서 이제 total life care 서비스로 변화를 모색하고 있거든요. 케이피엠지 보고서 제목에도 뭐 무덤에서 요람까지 이런 표현이 있었듯이 말이죠. 웅진 입장에서는 그룹이 가진 아이티 역량이나 아니면 기존에 하던 렌탈 사업 노하우 같은 것들을 접목해서 시너지를 낼 수 있겠다, 이런 가능성을 본 것 같습니다.
아이티 역량이라? 그걸 구체적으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그냥 뭐 고객 관리 시스템 좀 개선하는 정도일까요? 아니면 좀 더 큰 그림이 있는 걸까요?
네, 그건 좀 더 지켜봐야 하겠지만 예를 들자면 프리드라이프가 가진 그 방대한 고객 데이터가 있잖아요. 이걸 기반으로 해서 맞춤형 라이프 케어 상품을 새로 개발한다거나 아니면 웅진의 아이티 기술로 상조 서비스 플랫폼 자체를 좀 더 고도화하는 방안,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결국은 디지털 전환을 통해서 서비스 경쟁력을 높이려는 시도라고 봐야겠죠.
아, 그렇군요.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 웅진의 일 분기는 아이티 사업이 잘해서 뭐 체면치레는 했지만 핵심이 씽크빅 부진 때문에 영업이익은 줄었다. 하지만 금융수익 덕분에 순이익은 유지했지만 어, 부채 비율은 여전히 좀 높다. 이런 어떤 위기감 속에서 안정적인 현금 창출 능력을 가진 프리드라이프 인수를 통해서 뭔가 돌파구를 마련하려는 시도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 전통적인 교육 사업이 겪는 어려움, 그리고 상조라는 아주 새로운 영역으로의 과감한 베팅 사이에서 웅진이 앞으로 어떻게 균형을 잡고 또 시너지를 만들어낼지, 이게 향후 그룹의 방향을 결정짓는 굉장히 중요한 변수가 될 겁니다. 특히 그 말씀하신 아이티 역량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이식할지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네. 이 부분이 이제 청취자분들께는 어떻게 다가올지 모르겠는데요. 핵심 사업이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기업이 어떻게 새로운 활로를 모색하는지, 특히 이렇게 전혀 다른 분야의 인수를 통해서 생존과 성장을 동시에 추구하는 전략, 이런 것들을 엿볼 수 있는 사례라는 점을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웅진 씽크빅의 혁신 노력과 또 프리드라이프 인수라는 이 과감한 결정 속에서 웅진그룹이 앞으로 어떤 성장 스토리를 써내려갈지 지켜보는 게 흥미로울 것 같네요. 근데 문득 이런 질문이 드네요. 에듀테크와 total life care, 이 상당히 이질적인 두 사업 간의 실질적인 시너지는 과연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남기면서 오늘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